한국어로 된 ESTA를 신청하는 방법은? 미국 여행 준비 중인데 ESTA 신청이 막막하게 느껴지나요? 사실 한국어 지원 페이지만 잘 짜주면 혼자서도 10분 안에 끝낼 수 있어요. 먼저 브라우저에서 미국 정부 ESTA 공식 사이트에 접속한 뒤 우측 상단 언어 설정에서 Korean을 선택하면 모든 안내와 질문이 한국어로 바뀝니다. 그 다음 신규 신청 버튼을 눌러 약관과 개인정보 수집 동의를 체크하고 전자여권 정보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여기에서 여권 번호, 발급 만료일, 생년월일, 여권에 적힌 영문 성 이름을 그대로 입력해야 해요. 이어서 한국 주소와 연락처, 미국 체류 예정 주소, 호텔명이나 첫 숙소 정도면 충분, 비상 연락처를 적는 칸이 나오고 마지막으로 범죄, 질병, 비자 위반 여부를 묻는 보안 관련 질문에 모두 솔직하게 답해야 합니다. 모든 내용을 다시 한번 여권과 비교해 오탈자를 확인했다면 결제 단계로 넘어갑니다.
I need to know who authorized this. Was it you? Tell me exactly what happened and don't leave anything out.
해외 결제가 가능한 신용 체크카드로 수수료를 결제하면 신청이 완료되고 보통 수분에서 수십 분 내에 승인 여부가 이메일로 도착해요. 승인 결과는 사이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으니 대행업체를 통하지 않고 직접 신청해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출국 전에 ESTA 유효기간과 여권 만료일을 꼭 한 번 더 확인해 두면 미국 여행을 훨씬 더 마음 편하게 떠날 수 있습니다.